skyear 슬포 타임즈 2024년 3월 18일 파트 2를 좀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3월 19일자로 편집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좀 시기가 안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 가지고 첫 페이지로 편집한 것은 영풍은 대주주의 책임을 다하고 있나, 이런 그 자극적인 제목으로 여의도 워치라고 해서 박수익 기자가 비즈와츠라는 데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소제목을 보면은 19일 내일 고려아연 주총이 열리는데 대주주 영풍의 자격은 자신들이 5년 전 먼저 도입한 정관 변경을 반대하는 것이고 주주 환원율이 68%인데 대주주가 배당 확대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도 너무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나라에서 동업이 상당히 오래 가고 있는 집안이기도 하죠. 그 장씨 최씨로 돼 있는데 그 두 분이 전부 다 그 황해도 해주 고보 출신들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이 2023년도 사업연도 정기 주총이 19일 열리는데 관심이 끄는 건 두 가지 안건이다. 그래서 정관 변경인데 영풍은 고려아연이 이번에 바꾸려는 거하고 똑같은 건데 왜 반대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풍은 장씨가 그 경영을 하고 고려아연은 이제 최씨 일가에서 이제 다 경영을 하죠. 계열사에도 조금 나눠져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행태는 아마 그 정관 변경을 하려고 그러면 3분의 2 이상이 찬성해야 되는데 주총에 참석하는 표들이 3분의 1만 확보해도 말하자면 안이 부결된다, 이런 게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자기네가 이제까지 이 지분 25% 취득한 금액은 52억 원뿐이 안 되지만은 계속 돈을 벌어가지고 이 자본금이 계속 커졌다는 걸 얘기하면서 홀로 큰 자식이 더 큰 성장과 보답 사이에서 뭐 뒤에 말이 뭐 본인의 몫 본인들의 영향력만 강화하려고 너무 욕심부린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것은 팩트 보도라기보다도 의견, opinion 같은 그런 기사라고 이제 그걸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여의도 워치란 걸 붙였는지 모르지만은 이 외국 언론들은 이런 경우에는 opinion, 의견 이렇게 해서 보도를 하는 경우가 있죠. 네, 팩트만 보도하는 경우가 있고 기자의 견해가 들어가는 견해가 있고, 근데 견해가 들어가는 게 좀 더 그 독자의 시선을 끌 수 있고, 아, 이 기자의 수준이 어떻구나 하는 것도 좀 알 수 있겠죠. 러시아 투표소의 장사진 반푸틴 운동 호소도 모스크바서 중계를 한다. 데일리 뉴스라고 읽어야 되겠죠. 반체제 인사인 일본식 발음으로 나와리 누인데, 이제 우리나라 이게 일본 사람들 이제 그 영어 발음이 참 그래서 나발리죠. 나발리로 우리는 국내에서 발음을 하는데, 죽었죠, 이 사람이. 그 파들이 또 반대 운동도 하고 뭐 했지만은 긴 줄을 서가지고 다 그 투표에 많이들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그래서 직접 일본 언론은 러시아에 가서 그 직접 취재 중계 방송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상당한 유권자가 푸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다만 푸틴 씨를 타도하려는 후보가 없기 때문에 찍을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나와서 형식적으로 누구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뻔히 될 거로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뉴스는 푸틴 재선 확실하다, 투표함 방화 등 일부 시위는 있었지만, 요거는 또 후지티비 국제 취재부라고 돼 있는데 FNN 프라임 온라인이라고 발음을 해야 될 것 같네요. 투표 마지막 날을 맞은 러시아 대선은 푸틴 대통령의 재선이 확실한 상황이지만 일각에서 투표함을 방화하는 등의 항의성 행동이 잇따르고 있다. 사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 투표, 이게 러시아 땅이 워낙 넓으니까 이런 모양이죠. 그렇게 되는데, 뭐 어떤 그 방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된 것들이 그 여기 방화, 잉크 유출 등 사안이 최소 30건 정도 발생은 했지만은 뭐 당선될 거는 뻔한 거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방송 취재한 거를 그쪽에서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은, 아니, 그쪽 표현은 뒷장에다가 제가 했는데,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로 제가 그 뉴스를 보거든요. 근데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로 하면은 안 보입니다. 그게. 그래서 엣지로 보면 원하는 캡처, 엣지로 보면은 뭐 그 방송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목적이 캡처하는 목적도 있기 때문에 웨일은 캡처 기능이 있거든. 물론 다르게도 캡처, R 캡처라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여간 그 귀찮은 게 아니죠. 그래서 그걸 찾아 들어가 보니까 이게 한글로 번역을 네이버에서 해주는데 자동으로 윈도우즈 10 이상 환경이어야 되고 컴퓨터가, 제가 그 윈도우즈 10을 갖다가 돈 주고 샀거든요. 제 컴퓨터에. 그런데 이제 봐야 될 것은 추천하는 권장 환경이, 권장이라고 그러지만 이거 써라 그런 얘기죠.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그 다음에 모질라 파이어폭스, 전에도 한번 써봤다가 요즘 잘 안 쓰죠. 이런 것은. 구글 크롬도 요즘 많이 쓸 거예요. 두 가지는 다 깔려 있습니다만은 뭐 제가 뭐 애국자가 아니고 그 우리나라니까 우리나라 토종 브라우저 많이 쓰고 있는데, 요런 메시지가 뜨는 거예요. 이 환경에서는 영상을 시청 할 수 없습니다. できません. 요 정도 이론은 제가 이해는 해요. 영상 시청을 하기 위해서는 뭐 이게 무슨 환경이 를 확인해라. 요거 그래서 누르니까 요게 나오더라 이게요. 그런데 야후재팬이 네이버가 자본을 손정의 씨하고 같이 해가지고, 손정의 씨 회사 이름이 뭐더라? 그게 있는데, 또 이런 전화가 오면은 안 받아야죠. 모르는 전화번호는 저는 절대 요즘 안 받습니다. 아주 귀찮아 죽겠어요. 잠깐 한 거대로 오늘 3월 18일 날 결국은 이제 당선이 확실시 돼 가지고 87%의 득표율로 통상 5선을 해서 2030년까지 또 대통령을 할 거다. 그 다음엔 또 어떻게 연장할지 모르겠네. 지금 올해가 거의 저하고 나이가 엇비슷한 것 같아요.
참 요즘은 고령화 정치는 고령화가 유행인 것 같습니다. 인생의 경륜, 뭐 경륜이 아니고 이게 장기 집권을 이렇게 해나가고 있는데, 민주주의는 뭐 4년이나 5년마다 획획획 바꿔야 되고, 권위주의 정권들은 오래 집권하는 게 이제 특징으로 대별이 될 것 같네요. 어쨌든 확정이 됐다. 그래서 2030년까지 러시아 대통령을 우리 그 푸틴이 또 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네요. 중국 인프라 과대 투자, 융자평대, 요게 회사 이름인 것 같은데 지방정부에서 만든 회사라고 합니다. 2000조엔 거액 채무 실태, 2000조엔 거액 채무 실태, 요렇게 해서 뭐 어떤 도시를 취재를 했는데 아침에 중국 남성이 홀로 태극권을 즐기는 이곳은 320억 엔을 들여 정비한 스포츠 센터다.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고 한다. 근처에 장사하는 사람의 말로는 기본적으로 아무도 없어. 장사는 어떻습니까? 아슬아슬하게 지금 뭐 명맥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탄식의 소리가 들려온 곳은 중국 구이저우성의 준의시라입니다. 인구 660만이면 대도시인데 심각한 불경기에 빠져 있다. 오피스 빌딩이 70% 할인돼서 지금 판매되고 있다. 중국에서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서 지방정부 채무를 중심으로 불안 요인이 부각되고 있는데, 대출 평대의 정부계 투자회사들, 지방정부가 만들기도 하고 자관 그 개인 민간 투자회사는 아니고 채무 상환이 막히게 됐다, 이렇게 돼 있고, 지방정부가 발행하는 지방채 외에 더 많은 돈을 빌리고 싶어서 대출평대라는 투자회사를 설립해서 은닉채무를 발행해 돈을 빌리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네요. 지방정부의 빚은 2천조 엔, 이는 일본 GDP의 3배가 넘는다. 하룽인가요? 롱? 주석연구원, 수석이겠지. 주석연구원. 유효한 정책을 빨리 치지 않으면 점점 리커버리가 안 된다. 이른바 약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희생이 된다. 사회 불안을 가져오는 하나의 계기가 된다. 어쩐지 뭐 어쨌든 불경기가 되고 뭐 하면 없는 사람이 더 힘들어진다. 그런 얘기겠죠.
오늘 제가 그 삼성생명 거를 그 보험회사를 잘 몰라서 또 보험회계 기준도 솔직히 잘 몰라서 분석을 하면서 그냥 배우는 자세로 했는데 그 스루풋 그 분석에서도 뭐 이 계약부채에 대해서 좀 배워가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주석 내용에서 회계 기준을 일일이 보려면은 전문 용어들에 대해서 잘 모르겠고, 사실 여기에 인용한 것도 제가 제 수준으로 해석하기는 이게 설명을 들어야 뭐 그래도 이해가 될까 말까 하는 정도인데 읽기만 해가지고 되겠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안 한 것보다는 좀 알고 싶다 이런 얘기죠. 탐구욕. 보험 회계를 당신이 그 배워서 뭐 해서 먹으려고. 아니 세상 돌아가는 건 좀 이해해야 되지 않겠냐. 우리나라 이제 국민연금 그 얘기도 그 파트 1에서 얘기를 했는데 보험료율을 산정한다든지 그 다음에 그 부채가 언제 고갈될 건지 그런 거 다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잘 모르겠다 이게요. 그런데 이게 제조업이든 아니면은 또 어떤 서비스업이든 보험업이든 항상 그 이 주석 머릿말에 세 번째 중요한 회계 추정 및 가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여기 소개를 해보는 건데 미래에 대하여 추정 및 가정을 하고 있다. 추정 및 가정은 지속적으로 평가되며 과거 경험과 현재의 상황에서 합리적으로 예측 가능한 미래의 사건과 같은 다른 요소들을 고려하여 이루어진다. 뭔 말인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합리적으로 그 재무회계하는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예측할 수 있나요? 미래의 사건? 그러면 회계하는 사람들이 점쟁이란 얘기네. 지금 아주 약간 좀 비꼬서 얘기하면은 이러한 회계 추정은 실제 결과와 다를 수도 있다라고 언급은 하면서 추정치와 추정에 대한 기본 가정은 지속적으로 검토되고 있으며 회계 추정의 변경은 추정이 변경된 기간과 미래의 영향을 받을 기간 동안 인식되고 있다. 뭔 말인지 참 금방 안 들어오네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그렇습니다. 제가 이해하는 언어로 얘기하면은 재무제표에 표시된 금액이 숫자로 표기되었다 해도 추정과 가정을 전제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 따라서 분석 또한 추정, 저는 추론이라는 용어도 많이 쓰고 있죠. 와 가정이 가능한 것이다.
분석 결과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제가 세우는데 반증되기 전까지는 유효한 것이더라고 제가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분석을 해서 분식회계 개연성이 이시다. 이게 가정이거든요. 그런데 네가 뭐가 잘났다고 분식회계 회계 법인들이 다 감사한 것을 그 속된 말로 재무 전문가도 아닌 저 같은 놈이 그런 거 해서 뭐 처음에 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그 논리적으로 이렇게 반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라고 해서 그게 진실치는 아니다 이런 얘기죠. 숫자라고 표현한다고 해서 그게 진실치는 아니다. 그래서 그 금융업에서 필요한 용어들을 좀 우리가 숙지할 필요는 있겠다 해서 기업회계기준서 1109호 금융상품에 대해서 회사가 설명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정지해서 천천히 좀 읽어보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5번으로 뒤로 했는데 기업회계기준서 1117호가 이번에 가장 크게 변화한 회계기준 변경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그 가정 위험을 반영한 할인율 이런 용어들 보험계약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많이 변하고 있는 거죠. 요것도 한번 읽어볼 자료로 제가 좀 나중에 또 어디 좀 써먹으려고 좀 해봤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 재무제표에 미치는 중요한 영향은 주석 40에서 또 언급하고 있다 해서 주석 40에 적용한 그 결과에 대해서 안내문이고 밑으로는 수치로 전년도 기준으로는 어떻게 자산부채가 표시가 됐는데 올해는 어떻게 표시가 됐다. 이 소급 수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차이로 숫자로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네들은 처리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금융자산에 대해서도 명칭들이 확 바뀌어 가지고 옛날에 뭐 매도 가능 금융자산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쓰다가 참 그 국제회계 기준 따라간다고 영어를 갖다가 참 한국 말로 만들려니까 힘들겠죠. 그러니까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라고 분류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로만 듣고서는 우리가 이게 도대체 어떤 금융자산인 거야? 근데 이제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것은 그 당기손익에서 계산을 안 하죠. 그러니까 세금 내는 거하고는 관계없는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기타 포괄손익은. 요 1번과 2번은 그 이익이 나면은 그 이 법인세 대상이 되는 손익에 들어갑니다. 근데 요 2번은 요거는 아니고 자본 변동표에서 변화를 시키죠. 그렇게 하고 있는 정도는 제가 제조업을 하면서도 이해를 하고 있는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항상 참고 자료로 제가 하고 있는 거고요. 스루프 타임즈가 우리가 좀 과학적 사고방식으로 네루 수상이 독립을 하면서 인도의 미래는 모든 삶과 생활을 과학으로 생각하기로 했다. 이 말을 우리나라도 좀 그래 보자. 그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론, 그 다음에 이제 갈등이 일어났을 때 해결하는 갈등 해소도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뭔가 서로 그 이성적으로 얘기해서 사회 문제를 좀 풀어보자. 이런 도구들을 제가 학습을 해가지고 기업 경영에만 공부를 했었는데 가끔 가다가 이게 이제 같이 만나서 해야 좋은 건데 혼자서 좀 해보고 있는 중이죠. 이게 자꾸 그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하는 그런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